자, 자 이제 주제를 몰랐던 주제팀이 네.
주제를 몰랐습니다. 현재한테 졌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벌칙을 해야겠죠?
네.
그럼 바로 갈까요?
네, 애교 저희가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문 띄워주세요.
저희가 허락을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스!
스릴라이드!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스!
스파게티!
What?
스파게티.
아, 스릴라이드 갈게요. 아까.
스릴라이드?
스릴라이드?
다시 다시. 저도 안 돼요. 저도.
하나, 둘, 셋, 기억해. 하나, 둘, 셋.
스릴라이드!
하나, 둘, 셋. 릴. 릴리 좋으니까.
하나, 둘, 셋. 라. 라이, 라이.
뭐, 그 뭐야? 라이 라이.
거짓말이라고요?
마, 어, 거짓말. 라이, 라이.
안 좋다는 거예요?
네, 뭐, 안 좋아요. <laughs> 안 좋아요. 거짓말입니다.
라, 라, 라.
하나, 둘, 셋, 라.
라라랜드처럼.
오케이.
하나, 둘, 셋, 이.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 둘, 셋, 드. 눈, 눈치 보는 게 너무 웃겨.
네, 이게 마지막이다. 피날레. 드라마틱한 더보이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저희가 더 이상 보기 싫어서 인정할게요.
힘들어서 그냥 인정해버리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저희가. 아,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네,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더보이즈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미 본 것 같아 난 We dancing in the moonlight, baby. Yeah, yeah, yeah. 부딪히며 엉킨 시간 속 황홀한 이 꿈에 What you